지피에스 파일에 저기서 우회전을 틀어야 되는데
어디로 가야 되나? 어디로 가야 되나? 러닝해요. 거제도에 왔습니다. 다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 걸려서 거제도에 도착했습니다. 아우, 피곤해. 러닝해요.
다섯 시 삼십 분에 기상해서 많이 피곤하더라고요.
다들 잠 못 주무셨다래. 거제 백 케이는 한 십 케이, 이십사 케이, 오십 케이, 백 케이 모두 다 같이 출발해서
십 케이라고 너무 여유롭게 생각하고 오다가 하이드로팩을 안 가지고 온 거예요. 그래서 급하게 구매했습니다.
본 실력을 발휘해가지고 즐거운 레이스, 좋은 추억 만들길 바라겠습니다.
백 킬로미터 주자들이 떠납니다.
제가 십 케이여서 저희 팀의 차 키를 받아야 되는데 아직 차 키를 받지 못해서 어쩌다 보니까 거의 주인공처럼 마지막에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출발! 출발합니다.
예, 건너세요, 건너세요. 재빠르게.
십 킬로미터는 대부분 임도길이어가지고 로드 러닝화도 괜찮았지 않나 싶습니다.
지피에스 파일에는 아니에요. 저기서 우회전을 틀어야 되는데.
어디로 가야 되나? 어디로 가야 되나?
왜, 왜, 왜 돌아오세요? 왜? 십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그냥 가면 똑같아, 똑같아.
맞죠? 아, 그래. <laughs> 꼴등 됐다. 꼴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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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등. 러닝해요. 거제 옥산성으로 들어갑니다. 땡. 옥산성 사백 미터. 결반 순간 전 말아먹었습니다.
알바한 이후부터 십 킬로미터 주자는 한 명도 안 보이고 체력을 아끼고 있는 오십에서 백 케이 주자들이 많았습니다.
<laughs> 너도 뛰나봐. <laughs> 너도 뛰나봐.
네.
<laughs> 오늘 몇 킬로 나가세요?
안녕하세요. 오십 킬로미터 나갑니다.
아, 아, 전 십 킬로미터여서 <laughs> 너무 여유로운데 더 여유로우신 것 같으세요.
<laughs> 아, 아, 더워서 천천히 가야 돼요.
어, 완주하시고
예, 감사합니다.
호카 나가세요. 아, 너무 신기하다. 반가운 얼굴이 있습니다. <laughs> 저 알바했어요.
왜?
화이팅! 화이팅입니다. 벌써 갈림길이 나왔습니다. 계룡산으로 향합니다. 갑자기 사람이 다 사라졌어. 다 이십사부터 백인가 봐요. 사실 숨은 안 찬데 다리도 안 아파요. 근데 저번에 다친 부위가 애매하네요. 알바도 하고 다리 상태도 안 좋고 이건 즐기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알바한 순간 한 오백 퍼센트 낫다. <laughs> 한 육 킬로미터째 종소리가 들립니다. 어, 보인다. 감사합니다.
배가 안 고파서 그냥 가려고 하다가 방울토마토 보고 다시 돌아갔습니다. 옴뇸뇸 옴뇸뇸.
어제 바나나 먹어서 오늘은 나쁘지 않아. 다들 마음이 똑같은지 씨피부터 뛰고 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금 팔 킬로미터째. 킬로여서 그런지 힘도 안 드네요. 다시 임도로 나왔습니다. 영 점 한 어쨌든 별로 안 남았어. 아니, 십이라면서 끝나질 않는데 여기 길이었던 처음 구간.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. 어린 지점이 보입니다. 다 와갑니다. 한 영 점 이?
네, 더운 날씨에 매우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앞으로 조금만 더 오시면 됩니다. 삼 미터, 이 미터, 일 미터 피니시 축하드립니다. 거제지맥 십 킬로미터
아, 감사합니다.
그건.
아, 감사합니다.
드시고요.
그나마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저 멀리 성수분 한 분께서 열심히 오시는 모습이 보이.
끝나고 나서 순위를 먼저 물었는데 제가 십 킬로미터 여자 육 등이라는 거예요. 나 자신 좀 잘했는데? 라는 칭찬을 스스로 했습니다. 시원한 아이스크림, 오란다, 메달, 케이블카 이렇게 주어졌고요. 코스가 쉬워서 정말 재밌게 잘 뛰었습니다.
육 등 했습니다. <laughs> 디엔에프가 있어가지고 디엔에프 구제하러 갈 거고요. 아쉬운 걸 떠나서 저는 재밌었어요. <laughs> 아, 뭐 다 아쉬워 이러는데 좀 별로 안 아쉬운데. <laughs> 출, 출구인데 누가 그 저기가 입구거든요? 입구랑 출구인데 차가 아예 막혀 있어가지고 나 끝났는데 갈 수가 없네?
조금 이따 sweep하러 가야 돼. 밤새도록 해야 되지.
아, 아,
예, 백 케이 이백구십. 오늘 몇 킬로 뛰셨어요?
십 킬로미터야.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?
십 킬로요? <laughs> 십 킬로가 제일 현명한 거예요, 현명한.
<laughs> 아, 너무 행복했어요. 아, 봐봐, 저, 저 자전거 들고 오신 거 봐. 무릎만 안 아팠으면 진짜. 러닝해요.
무사 완주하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!